자, 포항 스틸러스의 라인업 짚어드립니다. 노동건 골키퍼, 완델손, 배슬기, 권한규, 강상우가 back four를, 그리고 손준호, 무랄리아, 룰리냐가 허리진, 심동훈, 양동현, 이광혁이 쓰리톱을 맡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 뒤면 화면 왼쪽에 포항 스틸러스, 그리고 화면 오른쪽에 강원에프씨의 경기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됐네요. 다시 한번 김호규 받아냈고 옆쪽 잘 뺏어냈습니다.
아, 저건 좋지 않아요.
심동훈, 심동훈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박스 안쪽 돌파했고요. 올려줬는데 들어갑니다. 선취골 포항 스틸러스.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상당히 두 경기에서 지금 득점이 없었는데 전반전에 완벽하게 지금 경기 운영을 포항 스틸러스로 돌려놓는 지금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아, 지금도 상당히 침착했어요.
심동훈의 크로스.
심동훈 선수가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았네요.
네, 올려줍니다. 키퍼 정면 김병동의 어, 슈팅이었습니다.
지금 강원에프씨가 지금 전반전 어, 중반까지는 이렇다 할 어떤 그런 공격력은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왼발 크로스 들어갑니다.
좋아요. 오!
동점골! 오늘 경기 귀중한 동점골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김승용 선수의 백헤딩이 지금 한 번에 노동건 선수한테 갔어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노동건 선수도.
자, 그리고 첫 번째 코너킥 손준호 준비합니다. 오른발로 차줬고 그대로 헤더 빗나갑니다. 이 장면이었는데요. 아주 예리한 크로스였지만
경기 내용이 계속해서 되기 때문에 답답하니까 나올 수밖에. 아, 지금도 포지션 체인지 좋았어요.
네, 심동훈. 그러나 일단 끊어내고 있는 강원에프씨. 완델손 다시 한번 흘려주고
좋아요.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아,
아! 살짝 빗나가고 마는군요. 양동현.
양동현 선수가 지금 준비가 되질 않았네요.
아, 정말 아주 간발의 차로 벗어나고 말았는데.
아, 지금은 그렇습니다. 양동현 선수답지 않은 지금 마지막 터치가 나왔네요.
자, 룰리냐 룰리냐 왼발 크로스 키퍼 정면. 아직 나가지 않았고요. 룰리냐가 뒤쪽 강상우를 바라봤고 강상우도 올려줍니다.
아, 너무 길었어요. 오!
오, 그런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지금 골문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묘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슈팅같이 가운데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
예. 계속되는 돌파 이근호.
조!
오, 살짝 빗나가고 말았군요. 백힐 패스 연결되는데 성공합니다. 정승용 왼쪽에서 박스 안쪽 부근까지 낮은 땅볼 크로스, 그러나 걷어내고 있습니다.
아, 정승용 선수가 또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저게 정 슛! 아, 그만큼 절실해요.
예,
지금 포항 스틸러스는 일 승이 절실합니다.
강상우 흘려주고 자, 찬스!
오! 오!
충돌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지금 태클하는 장면이 손준호 선수가 좀 태클이 좀 깊었다는,
예. 네.
아, 김성우 주심이 잘 봤네요.
예.
작지만 상당히 좀 파괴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
자, 왼발 크로스! 살짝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빈 공간을 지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은 종료가 됐습니다. 일 대 일 스코어의 균형이 이루어졌네요.
그렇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공격 진영이 바뀌었고요. 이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치게 되는 포항 스틸러스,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게 되는 강원 에프씨가 되겠는데요.
전반전에 포백 라인을 포항 스틸러스 포백 수비수들을 상당히 걱정을 했었는데
예. 디에고 바로 슈팅! 일단 오른쪽이고요.
벗어났네요.
다 올려줍니다. 키퍼 정면. 문창진의 왼발 헤더!
슛!
살짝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다시 한번. 그러나 세 명이 에워싸는 걸 뚫을 수가 없습니다. 완델손 슈팅!
슛! 오!
벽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완델손 선수
예리한 슈팅을 날려봤던 완델손. 자, 무랄리아 찔러줬습니다. 룰리니아 왼쪽 이광혁을 봤습니다. 이광혁 왼발 크로스 헤더!
슛!
정면! 자, 앞서 양동현 선수의 헤더 장면이었는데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끊기고 말았습니다. 완델손 찔러주고 그러나 여기서 끊어내고 있습니다.
아, 위험해요.
다시 한번 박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좋아요. 슛!
오른발 땅볼 크로스 들어갑니다.
오! 문창진이에요.
그렇습니다.
역전골을 성공을 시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아, 각도가 지금 많지 않았어요.
네.
아, 조금 아쉽네요. 끌려가는 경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잘 침투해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완델손 선수.
완델손 왼쪽으로 잘 올려줬고 이번에는 룰리니아 머리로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룰리니아 받고 질러주고 이광혁 그리고 양동현 들어갑니다.
슛! 아, 양동현 선수 십육 득점!
양동현!
룰리냐 선수의 어시스트가 정말 좋았어요.
예. 자, 이렇게 한 달이 넘게 골맛을 보지 못했던 고독한 에이스 양동현.
지쳐 있기 때문에 지금 패스미스가 상당히 마우!
문창진 위협적인 슈팅. 왼쪽 이상기, 이상기 돌파. 박스까지 슈팅 정면입니다.
손준호 선수 올라가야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심동훈이 받고 발재간 부리면서 심동훈 왼발!
오! 두 경기 동안 지금 득점이 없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공격수들이 뭐 많은 득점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벌써 오늘 경기 두 팀 합쳐서 무려 다섯 골이 터지고 있습니다. 심동훈 흘려주고 양동현 앞쪽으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잘 봤어요.
예, 잘 봤습니다. 여기서
아!
지금도 얼리 크로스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손준호의 예리한 크로스.
아, 정말 훌륭한, 물론 룰리냐 선수도 침투를 잘했지만 저렇게 공간에다 놓는 얼리 크로스 정말 훌륭했습니다.
네. 네.
손준호 선수.
그렇습니다. 황진성 왼발. 바로 이게 골대 맞습니다.
오! 오! 어, 지금 저게 뭔가요? 수비수가, 수비수가 저런 장면은 아, 강상우 선수네요.
예. 예.
좋아요.
양동현, 자, 룰리냐에게 룰리냐.
놓아야죠, 놓아야죠. 놓... 아, 늦었어요.
자, 그런데 찔러줬는데요. 이상기 골! 추가골 포항 스틸러스!
룰리냐 선수가 조금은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어, 이상기 선수가 침투하는 어떤 그런 시간적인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충돌이 있었는데 일단은 휘슬이 울리지 않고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뭐.
자, 이상기 다시 한번 왼쪽으로, 그리고 양동현! 아크 정면! 양동현! 여기서 해결하지 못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늘 최종 스코어 오 대 이 포항 스틸러스가 석점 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